네, 안녕하십니까, 리틀강입니다. 예, 최근에 제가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마침 퍼펙트이닝도 섭종을 안 하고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저번 영상보다 많이 강해졌는데 강해진 팀도 보여드리고자 방송을 켰고요. 뭐야, 갑자기 딱 됐네. <laughs> 일단 S 16,132까지 올렸습니다. 로스터 가치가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50조, 21조 5200억. 대박이죠. 진짜 힘들게 키웠습니다. 예, 일단 배지는 유양기스 25명, 이강화 이상 25명 이렇게 걸어놨고요. 와, 구야. 네, 보시죠. 1선발 일단 사바시아. 사바시아 스킬은 일단 유인구 단위는 쓰고 있고요. 뭐 스킬 제한 해야 되죠. 10 프랜차이즈 10카 사바시아. 전 개인적으로 약간 아쉽습니다. 예, 이 푸차 사바시아 말고 다른 사바시아도 있는데 제가 둘 다 써봤는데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그 정도 어느 정도 있고, 저는 특히 사바시아의 싱커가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1선발로 낙점했고요. 세베리노는 제가 선풀할 때 너무 좋아요. 예, 액플용. 근데 뭔가 이렇게 말하면 이상한데, 왜요? 3구종인데 어떻게 액플용이야? 그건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그냥 이 특폼이 저랑 잘 맞고, 그리고 뭐 <clears throat> 구속도 101마일, 100마일 이렇게 잘 찍혀서 그냥 그럭저럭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베리노는 라이브 성적이 대박이에요. 대박이죠. <laughs> 다나카는 이제 제가 쓴지 좀 오래됐는데 일단 스킬은 선발 투수. 네. 특폼도 좋고요. 근데 조금 많이 털립니다. <laughs> 4.73이에요. 너무 털리는데 이거? 예. 하여튼 일단 구종이 조금 아쉬워요. 다나카가 원래 올구종도 있나? 그리고 투심 하나 없는 거 그렇게 있는데 하필 월배가 두 개 다 없더라고요.
구종이 두 개가 없어요. 예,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뭐 제구와 변화 이 정도, 네, 120 후반대가 찍혀서 좋습니다. 그리고 스탯도 받으면 130대 중반 후반까지 갑니다. 예, 게릿 콜은 제가 스킬장을 어느 정도 해놨는데, 근데 이게 좀 좋지가 않아요. 일단 쓰고 있습니다. 콜도 제가 원래 다른 카드를 썼었는데 푸잭을 뽑아서 강화를 했습니다. 이것도 10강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네, 제가 왜 콜을 쓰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콜의 팬이기도 하고 마침 5구종입니다. 5구종이에요, 푸잭은. 그래서 예, 강화도 열심히 하고 썼는데 예, 성적이 4.18이에요. 좀 털려요. 예. <laughs> 팩스턴은 제가 개인적으로 예, 투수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예, 왜냐면 구종이 그렇게 예, 다나카와 다른 선수들의 사바시아에 비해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애플용으로 쓰기에 예, 5구종 딱 필요한 것들만 있고요. 특히 너클커브 <laughs> 너클커브 덕분에 쏠쏠이 쓰고 있습니다. 스킬은 예, C등급이에요. 예. <laughs> 라이브 시즌도 오, 좋습니다. 예, 고시지. 예, 이제 불펜으로 가시면 <clears throat> 필승조의 고시지. 구종은 5구종인데 5구종 같지가 않아요. 진짜 다나카보다 더 쓸모 있습니다. 예. 체인지업이랑 투심이 진짜 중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특히 고시지는 예, 그 구속도 빨라서 싱커가 대박입니다. 예, 싱커랑 체인지업, 투심 이 세 개를 왔다 갔다 던지면서 예, 애플을 잘 하고 있고, 라이브 시즌은 예, 괜찮지만 예, 예. <laughs> 잘 털려요. 로버슨은 제가 원래 예, 이런 라이브세인가 하여튼간 CS인가 하여튼간 그런 걸 쓰고 있었는데 바꿨습니다. 푸차로. 예, 푸차로 바꾼 이유는 솔직히 오버롤 때문에 바꿨습니다. 예, 로버슨은 뭐 딱히 할 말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특폼도 괜찮고 커터, 투심 다 이렇게 두 개 달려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예, 스킬 작도 해야 되는데 그냥 제구3 이거 계속 쓰고 있습니다. 대회가 없어서. 킹, 마이클 킹을 이제 바꾸려고 하는데 이거 제가 이적시장에 내놨다가 안 팔려서 다시 내려온 거예요. 1랭 킹인데 구종이 예 4구종인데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예, 4구종이었네요. <laughs> 근데 4구종에다가 뭐 애플용 구종이 많지만 특폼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 <clears throat> 아 그냥 특폼이 너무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우완투수예요 하필. 아 특폼도 없는데 우완투수예요. 라이브 시즌도 안 좋고 예, 액션 나오지도 않았네요. 예. 라이브 시즌 5.30. 아닌 것 같아요. 예. 타미 케인리 1행. 케인리도 솔직히 바꾸긴 바꿔야 돼요. 예, 오버롤 너무 낮아서 다른 카드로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2랭까지 올렸으니 쓰고 있는 중입니다. 스킬은 노히터, 예, 무편대대 922. 케인리가 보통 예, 애플에서 만루 상황, 뭐 2, 3루 상황 이럴 때 등판을 제가 시키고요. 케인리는 진짜 체인지업이 사기입니다. 예. 체인지업 대박이요. 예. 그리고 특폼도 마음에 듭니다. 라이브 시즌 3.65. 아, 예. 한번 맞았죠, 제가. 오타비노. 제가 개인적으로 초반에 가장 많이 썼던 선수예요. 로버슨과 비교해서 딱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 오타비노는 너클 커버가 있다는 거. 너클 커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근데 특폼이 있는데 오히려 그 특폼 때문에 더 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킹보다 더 털려요, 진짜. 예, 그래서 요즘엔 잘 안 쓰고 있는데 하여튼 3랭이어서 예, 놔두고 있긴 합니다. 오, 가치도. 아, 그리고 오타비노는 이제 각성 약간 전 단계예요. 라이브 씬에서는 5.65, 18.00입니다. 스킬은 노련미. 예, 채프먼. 마지막으로 우리의 수호신 채프먼 클로저. 채프먼이 5구종인데 오, 너무 좋아요. 이 퍼인이 딱 애플용 구종을 딱 알아요, 개발자들이. 일단 제가 채프먼을 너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팬인데 특폼도 마음에 들고요. 비슷해요. 그리고 구속도 101마일 정도 찍히는데 단점이 있다면 오타비노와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맞아요. 아니, 구속은 잘 지키는데 체감 구속이 느려요. 라이브 시즌에는 1.40. 야, 31세이브. 아, 액션에서도 이번엔 잘했네요. 근데 많이 설립니다. 예. 다음번엔 타자를 이어서 하겠습니다.